입장하시는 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수요일 정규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OES 글로벌 금융 대륙을 연결하는 브릿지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내용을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요즘 들어서 브릿지 코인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 자, 이게 지금 보면 강이라든가 뭐 바다라든가 이런 어떤 브릿지로 이제 육지와 이 연결하는 거죠. 바다를 연결하는 이제 그 브릿지인데, 자, 마찬가지로 우리 OES도 글로벌 금융 대륙을 연결하는 브릿지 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OES는 암호화폐를 넘어서 새로운 금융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우리의 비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은 단순한 시장이 아닙니다. 과거의 개념에서 본다면 우리가 제한된 시장을 개척하거나 지역적 경계 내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거나 기존 금융 시스템의 한계에 봉착하게 됩니다. OES 또 원코인의 비전은 글로벌 금융 대륙을 연결하고 국경을 초월한 금융 생태계를 연결하고 또 브릿지 코인으로서의 혁신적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글로벌 금융 대륙을 연결하는 다리를 놓고 있는 것이 단순한 코인이 아니고 세계적인 세계의 금융 시스템을 하나로 이어주는 브릿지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 블록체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블록체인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알지만 혹시라도 또 신규 회원이 있던가 또 블록체인에 대해서 아직 개념을 못 잡으신 분도 있기 때문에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블록체인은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단순합니다. 자, 핵심 개념을 보면 거래 기록을 여러 사람이 함께 나누어 보관하는 기술이다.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까? 거래 기록을 여러 사람이 함께 나누어 보관하는 기술. 과거에는 거래 기록을 한 사람, 은행 혼자서 보관을 했다면 이제는 여러 사람이 다 함께 그 똑같은 정보를 이제 나누어서 보관하는 기술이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여러분들 누구하고 대화하더라도, 자, 은행은 블록체인 시스템이 아니죠. 전통금융은 그냥 인터넷에 불과한데 우리 신금융은 바로 블록체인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모든 사람이 함께 정보를 공유하게 되고 또 데이터를 공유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모든 참여자가 동일한 정보를 소유하는 것이죠.
그래서 왜 안전한지에 대해서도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전 세계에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기록을 보관하게 되죠. 자, 그 다음엔 조작하려면 모든 사람의 기록을 동시에 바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해킹이 불가능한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블록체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조금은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새로 신규 회원도 우리 방송에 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블록체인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설명하는 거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이제 동네 이장의 비유로 이해하는 블록체인을 많이 설명하는데요. 자, 기존의 은행 방식은 어떻습니까? 이 직원이 딴 맘을 먹으면 이 금융사고가 나오죠. 부정대출도 나올 수 있고요. 또 이 어떤 금융사고도 터뜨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어떻습니까? 블록체인 방식은 자, 동네 이장이 혼자가 아니라 이제는 마을의 모든 사람들이 장부를 다 갖게 되고 이 모든 장부를 똑같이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블록체인 방식에서는 해킹이라던가 또 조작이라던가 또 마음대로 삭제라든가 위변조가 어려운 구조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장 혼자서 모든 거래를 기록하게 되죠. 바로 좌측과 같은 모습인데, 자, 이거는 뭐냐면 중앙화된 단일 장부라고 볼 수 있죠. 지금 현재 이 은행의 시스템입니다. 자, 조작과 실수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자, 투명성은 당연히 부족하죠. 자, 그런데 반해서 모든 주민이 동일한 장부를 소유하게 된다. 그러면은 분산된 다중장부가 되고 조작이 불가능해지고 완벽한 투명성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한 장이 채워질 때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서 블록이 형성되고 이것이 연결되어 체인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자전거 체인처럼 이렇게 자전거 체인처럼 연결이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바로 블록체인이다. 그래서 기존의 은행 시스템은 혼자서 관리하고 중앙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우리 블록체인 시스템은 모든 주민이 동일한 장부를 동시에 갖게 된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훨씬 더 해킹이 어렵다. 자, 블록체인 탄생, 왜 탄생을 했을까요? 여러분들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자, 2008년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터졌습니다. 자, 글로벌 금융 위기가 전 세계를 강타를 했죠.
자, 여기가 이제 월스트리트의 그 어떤 배경 그림이라고 볼 수 있는데, 개인들은 파산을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집과 재산을 잃고 삶이 무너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은행만 살아남았습니다. 은행에서 일어난 이 사태인데도 불구하고 은행은 국가가 구제를 해준 거죠. 그래서 위기를 초래한 은행들은 국가의 보호를 받은 것입니다. 자, 이때 나카모토 사토시의 통찰이 생긴 거죠. 자, 내 자산을 내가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 질문에 블록체인이 탄생한 것입니다. 바로 블록체인에서 웹3로 가게 되면은 바로 이 블록체인에서 웹3는 개인 소유가 가능해요. 자, 블록체인의 핵심 특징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블록체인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은행처럼 이렇게 하나의 창고가 아니고 이 모든 사람들이 이 장부를 관리하기 때문에 지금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자, 조작을 하려면은 다른 사람들을 동시에 설득을 해야 되는데, 동네 사람들을 설득한다는 게, 조작한다는 게, 거짓말 시킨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모든 참여자가 동일한 기록을 보유함으로 누구도 임의로 변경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블록체인의 핵심 특징 아닙니까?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완벽한 투명성인데요. 자, 모든 거래 기록이 공개되어 누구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확인하고 있는데 그걸 조작하기가 어렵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삭제가 불가능합니다. 자, 한 번 생성된 블록은 영원히 영구적으로 보존되며 삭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신뢰가 불필요하죠. 중앙기관이 없이도 거래가 가능하며 분쟁의 여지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블록체인은 신뢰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블록이 생성되는 순간부터 모든 참여자가 공동으로 승인함으로 그 이후로는 수정, 삭제, 해킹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하게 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자, 블록체인이 10분마다 만들어지는 신뢰. 자, 이것은 자동으로 10분마다 만들어지죠. 비트코인의 경우에. 자, 거래 발생. 자, 사용자들이 암호화폐를 주고받고요. 자, 블록이 생성되죠. 자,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약 10분마다 하나의 블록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은 이미 수정, 삭제, 위변조가 불가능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체인으로 연결되고 새로운 블록이 이전 블록과 연결되어 체인으로 형성됩니다. 그래서 영구적으로 보존할 수 있고요. 자전거 체인처럼 연결된 블록들은 영원히 기록됩니다.
자, 이렇게 블록체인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보시기에 신뢰 그 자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마치 노트를 한 장씩 넘기듯이 각 페이지가 채워질 때마다 새로운 블록이 생성되고 이전 블록과 연결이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여러분들, 블록체인 너무나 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 블록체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끝까지 영상 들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여러분들께서 블록체인은 이제 그 누구하고 이야기를 해도 여러분들 흔들릴 이유가 없죠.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OES를 한다는 것은 블록체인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블록체인이 기존 은행과 왜 다른지, 블록체인이 왜 나와야 했는지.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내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나카모토 사토시는 어쩌면 은행에 돈을 맡겼는데 그 돈을 잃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돈을 내가 지킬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고 연구한 것이 바로 블록체인, 바로 그 블록체인을 비트코인이라는 그러한 상품으로 내 자산으로 내놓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블록체인에 대해서 아주 쉽게 이해를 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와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블록체인이 너무나 쉽다는 거, 동네 이장이 관리하던 것을 동네 마을 주민들 모두가 장부를 공동으로 관리하는 것이 바로 블록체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은행과 블록체인 무엇이 다를까요? 전통 은행은 바로 이렇게 금고가 하나가 있습니다. 은행은 금고 창고가 하나 있죠. 자, 그런데 블록체인 시스템은 어떻습니까? 이것이 다 모든 창고가 세계 방방곡곡에 다 이 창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창고가 있기 때문에 동시에 이 창고를 이 시간 내에 10분 동안 이걸 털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전통은행은 어떻습니까? 바로 보안키 하나를 가지고 여기를 갖다 뚫으면 바로 해킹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블록체인 시스템은 그렇게 해킹에 강한 시스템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인터넷 시대의 특권, 편리함과 접근성인데요. 자, 10분의 1 시간인데요. 오프라인 은행 업무 대비해서 너무나 시간이 많이 절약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은행에 가서 돈을 찾고 또 CD기에서 돈을 찾고 이러한 시간을 바로 스마트폰으로 다 해결하기 때문에 10분의 1 시간만큼보다도 더 시간이 많이 절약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아주 돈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또 편리하게 사용하면서 속도도 빠르고 또 저렴한 수수료까지 이렇게 하는 새로운 금융혁명을 맞이하고 있는 거죠. 어디에서나 은행 방문 없이 집에서 모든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것이 바로 스마트폰에서 가능하고 바로 블록체인, 비트코인 나옴으로 인해서 자, 바로 블록체인 시스템 웹3를 우리가 사용함으로 인해서 모든 데이터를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시대가 도래된 것입니다. 자, 간편한 절차죠. 복잡한 서류 작성이 불필요하고요. 바로 스마트폰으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자, 즉각적인 지원이죠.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가 가능해. 함께 배우면서 성장하는 우리 OES 커뮤니티입니다. 자, 새로운 분야 함께 학습하죠. 자, 우리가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는 누구에게나 새로운 영역입니다. 여러분이 어렵다고 생각하면 남들도 똑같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OES를 만나서 이제 블록체인도 알고 또 웹3도 알고, 자, 우리는 정말 이제 준 전문가가 다 된 거죠. 자, 주부도 직장인도 모두가 처음 배우는 <clears throat> 분야이기 때문에 부담을 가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OES를 만난 것이 너무나 행복하지 않습니까? 이해하기 쉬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복잡한 이론도 예시와 비유로 풀어드리고 있죠. 지금 동네 이장 이야기처럼 친근한 설명으로 누구나 90% 이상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블록체인, 동네 이장이 혼자 관리하던 것은 바로 은행 시스템인데, 바로 우리 블록체인이라는 것이 나와서 또 우리가 이제 동네 사람들이 다 함께 관리하는 것이, 장부를 나누어 관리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제 블록체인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같이 정보를 공유하기 때문에 해킹도 어렵고 조작도 어렵고 수정, 삭제도 어려운 것입니다. 이게 블록체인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OES는 바로 블록체인 웹3 시스템을 우리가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 OES 지갑을 가지고 있는 것은 다 각자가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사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소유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블록체인과 웹3가 가져다주는 개인이 모든 데이터와 개인이 가치를 이렇게 소유하는 그러한 혁명적인 그러한 시대를 맞고 있는 것입니다. 자, 자신감 있는 소통입니다. 자, 우리 OneCoin OES 회원이라면 누구나 블록체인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지식이 쌓이면 외부에서도 당당하게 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블록체인에 대해서 그 누구하고 이야기해도, 제가 은행권에 있는 사람과 얘기해도, 친구들과 이야기해도 블록체인은 이 동네 이장이 혼자 관리하던 것은 은행인데, 우리가 이제 동네 모든 사람들이 장부를 나누어서 관리하는 것이 바로 블록체인이다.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이 내용을 이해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전에는 비유를 제가 창고의 비유를 드렸죠. 그래서 은행은 창고가 하나인데 우리 블록체인은 모든 블록체인의 이 노드들, 각각의 컴퓨터들이 다 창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창고를 털 때는 은행은 창고 하나만 털면 되고 우리 블록체인의 창고는 모든 컴퓨터를 동시에 51%를 넘게 털어야 됩니다. 그것은 사실상 블록이 형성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희망을 품고 전진하는데요. 자, 지금은 힘들어도 희망이 있으면 견딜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조금 오래 기다렸죠. 자, 그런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좀 자신감도 생기고 이제 좀 든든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검증을 통해서 이제 완벽하게 모든 것들을 보완하고 또 미카법에 맞도록 백서도 준비하고 또 모든 기술적인 것을 완벽하게 준비해서 우리는 중앙은행의 선택을 받는 그러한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글로벌 금융 대륙을 연결하는 선구자라고 보실 수가 있는 반복 복습을 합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아주 쉽게 우리 동네 모든 사람들이 함께 동네 주민들이 장부를 같이 관리하기 때문에 우리가 해킹도 어렵고 위변조도 어려운 것이 바로 블록체인 시스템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블록체인 시스템이 나오게 된 동기는 아마도 나카모토 사토시가 은행의 파산으로 인해서 피해를 봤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저의 추론입니다. 자, 그래서 바로 내 가치를, 내 자산의 가치를 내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것이 바로 블록체인 시스템이고 웹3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습 반복을 통해서 모두가 전문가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전문가고요. 처음에는 어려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어렵지만 함께 배우고 성장하면서 우리 OES의 가치와 비전을 세상에 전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OES를 만나지 않았다면, 우리가 원코인을 만나지 않았다면 우리가 웹3를 어떻게 알 것이며 블록체인에 대해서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블록체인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고 또 웹3 소유를 하는 거죠. 읽고 쓰고 소유하는 것이 바로 웹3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 초기에는 읽기만 했죠. 자, 그 다음에 웹2에 가서는 읽고 쓰는 지금의 상태에서 이제는 우리가 소유까지 하는 바로 우리 OES를 만났기 때문에 우리가 웹3의 가치 소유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해서 여러분들과 블록체인에 대해서 함께 학습을 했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날 1시부터 3시까지 요때에는 이제 이 전산 강의도 하고 또 우리가 수익할 수 있는 P2P 마케팅도 하고 또 상인을 등록해서 어떻게 수익화하는지, 자, 그리고 2026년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는 것이 우리 개인들에게 우리가 이 어떤 우리 OES의 그 현금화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예측하고 준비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신용카드 사용 방법을 알고 싶습니다. 어떤 신용카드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자, 우리가 이제 비자 마스터카드로 이 코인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각 나라의 기술이 해결을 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돈을 사용할 때는 어렵게 사용하는 것은 돈이 아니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전산 교육을 할 때 조금 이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술적으로 이런 모든 부분들을 갖다 해결하게 되면 우리가 돈을 사용할 때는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2025년 11월, 이제 11월도 이제 다음 주면 이 마감하고 12월 한 달만 남겨놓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 2025년은 그야말로 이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가상화폐 시장, 또 비트코인 시장, 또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정말 뜨거운 시장을 만들어줬다. 자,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지금 변동폭이 크고요. 크게 하락을 해서 패닉 상태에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과는 다르죠. 우리는 가격이 요동치더라도 우리 OES만큼은 항상 고정가치 45 USDT를 지향하는 안정적인 그런 스테이블 코인, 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수익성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적인 그러한 우리 수익성 스테이블 코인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정말 좋은 소식이죠. 자, 스테이블 코인 중에 수익성 스테이블 코인들이 많이 등장하게 될 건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수익성 스테이블 코인을 꼽으라고 하면 바로 우리 OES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자, 그래서 우리는 현재 처음에 시작할 때는 2014년에는 2015년에는 0.5유로에서 42.5유로까지 단숨에 우리가 이제 난이도에 의해서 가치가 올라왔는데 이제 45 USDT, 자, 45달러인데요. 우리가 42.5유로로는 42.5유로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또 필요에 따라서는 staking도 가능한 그러한 우리 자산 준거 토큰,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중앙은행과 연결되는 브릿지 코인으로 등장할 것으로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브릿지 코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우리 브릿지 코인 OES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 주시고요. 다음 주 토요일 날 1시에서부터 3시까지 우리가 이제 전산 교육이죠. 그래서 지갑 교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갑을 어떻게 잘 사용해서 우리가 수익화할 것인지, 또 어떻게 이 DSP를 활용할 것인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더 남들보다 빠르게 이런 현금을 만질 수 있는 기회가 언제쯤 될 것인지 한번 전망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신 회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